요새는 그렇게 느껴요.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그런 사람들 챙기기도 시간 아까워 죽겠는데 괜한 사람들한테 시간 낭비할 필요가 없다. 차라리 그 시간에 나를 위한 개발을 하고 내가 더 잘 될 수 있는 방향을 찾고 내 미래를 위해서 나아가는 행동을 하는 게 훨씬 낫다. 정말 정말 있잖아. 진짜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이 사람이랑 관계가 좀 틀어졌어. 하지만 내가 최선을 다해가지고 그 사람이랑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 때까지 노력을 해봐. 하지만 그 사람이 받아주지 않는다고 하면은 그냥 그 자리에서 끝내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한다. 왜냐하면 아직 어린 나이지만 알게 된 거지만 그 관계를 질질 끌고 가면서 관계를 더 개선해 보려고 계속 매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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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잖아. 그 시간이 아깝다. 그 시간에 다른 사람을 사귀던가 아니면 나를 위한 개발을 하는 게 훨씬 더 나은 시간이다. 한 사람 한 사람이 아까울지언정 거기에 대해서 마음 상해하고 내 시간도 아까운데 내 시간을 그 사람을 위해서 쓰는 거는 정말 아까운 시간이라고 생각한다. 여자친구랑 남자친구랑 헤어졌다고 울고 그럴 필요 없다. 그 사람이 지나갔으면 새로운 만남이 올 거고 그 사람보다 더 좋은 만남을 가질 수가 있는 거고 그 사람보다 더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는 자기 개발을 하면 되지. 나를 위해서 시간을 더 투자하고 내가 더 잘할 수 있는 일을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내가 더 잘난 사람이 되어 있고 더 좋은 사람이 올 거니까 이라고 생각하면서 나아가야지. 언제까지 과거에 연연하면서 언제까지 정이라는 그런 틀 속에 바뀌어가지고 오래된 친구 그런 거 다 필요 없다고 생각한다. 진짜 1년 사귄 친구인데도 몇 년 된 친구보다 훨씬 좋은 친구를 사귀는 경우도 있다고 생각하니까. 알겠지? 돈 없는 내랑 친구하자라고 하는데 우리는 이미 친구다. 맞죠? 여러분들이 몇 살인지 몸무게가 몇 킬로 나가는지 키가 몇 센치인지 그런 거 다 필요 없이 우리는 그냥 넷상에서 반말하고 서로의 고민을 털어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잖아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잠시 현실 세계에서 받은 스트레스 풀 데가 없으면 제 방으로 와가지고 제 방송 켜져 있을 때 이야기하세요, 저한테. 저는 진짜 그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이 세상에서 중요한 건 나 자신이에요. 그렇다고 이기적이어야 된다라는 뜻이 아니라 내 자신이 힘들고 내 자신이 스트레스를 받는다면은 그 관계 굳이 끝까지 이어나갈 이유가 있을까라는 걸 한번 생각해보자라는 거죠.
요즘 인간관계에서 헤매고 있었는데 언니가 이런 말 해주니까 마인드가 멋있네요.
전혀 전혀 개의치 말라. 청춘이요. <gasps> 청춘이요. 전혀 개의치 말라.